안녕하세요. 지금 하는 코드입니다. 지금까지 던생양저 뇌절. 오늘 보여드릴 전직은 소드마스터입니다. 예, 소드마스터. 직업 소개를 간단하게 하자면은 검술과 마법의 조합하는 제국검술을 이용한 <laughs> 근데 이 발검술이 아마 제국검술일 거예요. 제국검술 어디 있냐? 발검술. 설명이 여기 있나? 어쨌든 이 제국검술과 마법을 조합하는 마검사 같은 느낌? 그래서 뭔가 화려합니다, 아이가. 예. 그리고 소드마스터란 이름에 걸맞게 무기도 컨셉 따라 소검이면 소검, 도면 도, 대검이면 대검, 둔기면 둔기 다 컨셉을 가지고 있어서 어느 것을 해도 다른 느낌으로 플레이할 수 있다. 근데 이 아이는 광검을 쓸 수가 없어요. 웨폰 마스터랑 뭔가 대칭점에 있는, 대칭이 맞나? <laughs> 어쨌든 비슷한 느낌이지만 이 아이는 광검을 쓸 수가 없는 소드마스터입니다. 광검이 없죠. 자, 그리고 저는 오늘은 소검을 할게요. 이전부터 계속 한 두 번인가 세 번 했죠. 그때는 대검이 거의 주로 했다시피 했는데, 그때 소검 마스터는, 소마는 소마로 갈게요. 근데 요즘에는 뭐 세팅의 자유도라던가 뭐 그런 게 상당히 많아져가지고, 그리고 뭐 무기의 상향도 이런저런 받고 하다 보니까 세팅의 자유도가 엄청 넓어졌어요. 소검을 쓴다 해서 약한 게 아니고 도를 쓴다 해서 약한 게 전혀 아니에요. 대검을 해서 대검만 해서 엄청 세진다는 것도 아니고, 둔기는 뭐 있나? <laughs> 근데 둔기 자체는 또 자체가 재밌어가지고 저 개인적으로 지금 얘도 하나 더 키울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laughs> 두 개 더 키워야 되려나? 이게 무기별로? 가능은 한데 지금. 자, 그렇습니다. 하하, 그럼 나 죽을지도 몰라요. <laughs> 소검 마스터를, 소마를 네 마리를. 자, 일단은 추천 장비 and stat. 자, 일단 추천 장비로는 일단 방어구는 경갑을 낍니다. 경갑을 끼고 무기는 아까 말했다시피 광검을 제외한 모든 무기를 쓸 수가 있긴 해요. 근데 웨폰 마스터는 무기를 뭐 두 개를 쓰든 한 개를 쓰든 뭐 일단은 상관은 없긴 한데 광검 one tool 같은 느낌이에요. 몇 개를 쓰든 상관없긴 한데. 근데 이 아이는 무기를 하나만 집중적으로 쓰는 게 가장 좋을 겁니다. 뭐 소검 쓰다가 도 쓰다가 막 이런 식으로 바꾸는 그런 것도 없고, 바꾼다 해도 뭐 받아주는 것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무기라면은 하나만 쭉 올려서 뭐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광검 제외한 모든 무기를 하나는 쓸 수 있다. 하나만 쓸 수 있다 <laughs> 라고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스탯은 힘으로, 이 아이가 뭐 마법이라고 제가 아까 말은 했지만 뭐 하이브리드니 뭐니 생각도 할 수는 있겠지만 이 아이는 힘으로 올려야 되고 강화를 하시면 됩니다. 강화를 하시면은 돼요. 네. 자, 그럼 스킬 리뷰 빨리 봅시다. 위에는 뭐 볼 거 없겠죠? 자, 여기서부터 납도. 납도는 소드마스터 전용 공격. 소드마스터 전용 공격인가? 어쨌든 이런 식으로 <laughs> 있고. <laughs> 그리고 볼까? 이게 어디 있지? 아, 여기 위에 있구나. 제국검술이 여기 있었네. 제국검술은 무기에 따라 공격하는 게 달라요. 도는 이런 식으로 착착착 때리고, 뭐 대검은 모아서 한방 한방 툭툭툭 때리고, 둔기 같은 경우에는 내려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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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던가, 그리고 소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검기를 같이 발사하면서 공격을 한다던가, 이런 식의 무기마다 달라지는 게 있고, 오늘 소검을 해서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도록 합니다. 이게 평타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laughs> 뭐 납도니 뭐니 해서 이 평타가 있긴 한데 이것보다는 이걸 쓰시는 게 가장 좋아요. 제국검술. 그렇고 속성 mastery, 뭐 이 무기 속성 mastery를 <laughs> 무기 mastery는 무기의 특성에 따라 데미지가 증가하는 게 달라요. 기본적으로 뭐 무기 분리 공격력이 올라가긴 합니다. 이런 식의. 그리고 무기마다 성생하는 공격력은 똑같은데 이런 식의 뭐 공격력 증가 뭐 이런 게 있죠. 공격력 증가. 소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벌써 속성 변환을 한 번 더 쓰면은 스킬 공격력이 증가하는 버프를 받고, 도 mastery 같은 경우에는 발검술로 캔슬했을 경우, 캔슬을 때려야 되나? 캔슬했을 경우냐? 캔슬 시 공격력이 증가해서 공격을 하고, 대검 같은 경우에는 그 차징을 해서 공격했을 경우, 차징을 해서 공격하면은 버프가 이렇게 붙고 이렇게 스킬 공격이 올라가는. 둥기 mastery 같은 경우에 충격파를 공격했을 경우인가? 충격파로 작 명중시, 여기 적혀있구나. 충전 시 뭐 데미지 증가, 발검수 시 뭐 데미지 증가. 여긴 뭐 그런 것도 안 적혀있네. <laughs> 이거는 간단하게 적혀있었구나. 여기 충격파로 적 공격 시 일정 시간 동안 스킬 공격 증가, 이런 식의 무기 분리 공격력 증가도 있고 스킬 공격력 증가하는 게 따로 더 붙어 있어서 무기마다 특성을 좀 알아두고 쓰시는 게 가장 좋겠죠. 오늘의 소검 한 번 더. <laughs> 자, 속성 변환. 속성 변환은 이렇게 자속 무기 아무거나 쓸 수가 있죠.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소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에 보조 속성을 하나 더 달고 있어서 속성을 두 개 썼을 경우가 된다. 근데 이게 무조건 해야 됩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은 증가가 붙나? 근데 직접적인 그게 안 보이는구만. 됐어. 그런 식으로 됐고, 또 무기마다 뭐 이런저런 더 붙죠. 이 아이 같은 경우 마감 발현이 쿨 타임이 줄어들고 공격력이 증가하고 막 그런 식의, 섬광 데미지 증가하고, 도 같은 경우에는 캔슬해서 공격하면은 스킬 쿨 타임 줄어들고 그런 식의, 발검술이 원래는 그냥 캔슬한다 싶은데 이 아이는 캔슬해서 때려야만 공격력이 더 올라가는 그런 게 있으니까 조금 난이도가 있겠죠. 대검 같은 경우에는 공 모아서 공격하는 스킬이 있거든요. 뭐 반월, 악즉참, 뭐 제국검술 이런 거 모아서 때리면 공격력이 증가한다거나 범위가 증가한다거나 뭐 그런 식의. 섬광 시연하면 섬광 쓰면 슈퍼 둥기 같은 경우에는 내려치는 스킬이 많아요. 그래서 충격파를 하죠. 태산합정, 비연참, 환검, 폭령기검 이렇게. 그 폭령기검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잘 안 쓰는 스킬 같은 느낌인데 이 아이는 이 스킬을 폭딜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쓰는 게 좋겠죠. 자, 다음 발검술. 발검술은 그냥 간단히 캔슬해서 쓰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일단 환검과 반월을 빠르게 쓸게요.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캔슬해서 쓴다. 도 같은 경우는 이거를 쓰면은 데미지가 더 늘어나고 캔슬해서 쓸 경우 쿨 타임도 줄어들기 때문에 강제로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쾌속검. 쾌속검은 앞으로 싹 해서 살짝의 경직을 주는. 자, 그래서 승천. 승천은 싹 어깨로 밀어서 던진다. 근데 아마 저게 엑시던스가 그거지. 진각성의 영향으로 내려베기를 해서 날리는 부분을 없앤다. 다음 환검. 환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뭔가를 보내서 공격을 삭삭삭삭 하죠. 자, 다음 신검화빌. 신검화빌은 버프죠. 쓰게 되면은 크리티컬 데미지가 올라가고 크리티컬 확률도 올라가고 즉 경직률도 증가한다. 이런 부분 소소하게 괜찮아요. 경직률 증가 같은. <laughs> 자, 다음 비연참. 비연참은 삭 사랄랄랄랄 이거는 역시 진각성의 영향으로 띄우지 않고 제자리에서 제자리가 살짝 움직이긴 해요. 올라가지 않고 점프하지 않고 공격 올라간다. 자, 다음 마검발현. 마검발현은 켜져 있는 속성 변환에 따라 날아가는 공격이 달라요. 명속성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망치가 날아간다거나, 수속성 같은 경우에는 살짝 위에서 얼음창이 착 찍혀진다든가, 화염 같은 경우에는 뭔가 불에 뭔가 터진다든가, 암속성도 아마 제자리에서 터질 거예요. 저런 식으로 뭔가 터지는 게 있죠. 검은색에. 내가 지금 명속성과 암속성을 했기 때문에 뒤에서 망치 날아가고 저렇게 뭔가 검은색으로 별 다섯 방향으로 뭔가 터지는 그런 게 있죠. 뭐 속성 같은 게 뭐 이렇게 되고, 수속성은 암속성은 그냥 데미지 때리는 거고, 수속성은 갈라가서 빙결 한 번씩 걸 수도 있고, 화속성 같은 경우는 화상을 걸 때가 있고, 명속성 같은 경우에는 암흑을 걸 때가 있다. 그래요. 자, 다음 마검일체는 뭐 그냥 기본 공격 올라가는, 기본 공격 전직기어 스킬 공격 올라가는 그런 부분. 자, 넘어가고. 반월은 이런 식의, 그죠? 모아서 하면은 조금 더 삭. <laughs> 공격에 따라 아마 두 대에서 세 대가 사사삭 때려지나? 그리고 완충하면은 공격력이 증가한다. 대검 같은 경우는 한 번 싹 때리는데 엄청 크고 넓게 때려집니다. 자, 다음 섬광. 섬광은 앞으로다가 검기를 사사삭 세 번 날립니다. 그리고 같은 경우에는 또 속성 변환에 따라 뭐 화상을 건다든가 빙결을 건다든가 감전을 건다든가 암흑을 건다든가 이런 식의, 암흑 같은 경우에는 뭐 검은 불꽃을 더 붙여서 때린다든가 뭐 그런 식의 뭔가 있어요. 폭명기관은 마법검을 사사삭 뒤둘러서 마지막에 저렇게 뭐 솟아오르는 검으로 퉁퉁퉁 때리죠. 요즘에는 홀딩이다 뭐다 그런 게 살짝 힘이 빠졌다고 해야 되나? 옛날에 홀딩하면 상당히 입지가 괜찮았는데 요즘에는 뭐 무력화를 끝내고 홀딩을 해야 되는 그게 좀 있죠. 그래서 이런 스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쑥 빠져나가 버립니다. 보스 같은 경우에는. <laughs> 그래서 이런 스킬 마음에 많이 안 쓰기도 하고 한 방에 때릴 수 있으면은 때리는 부분으로 돌려서 더 때리거나 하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악즉창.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무기가 결전이라서 악취참을 한번 싹 휘두릅니다. <laughs> 그래서 이걸로 보도록 할게요. 예, 사사사사삭 하고 다 모아서 때렸을 경우 이렇게 팡 때리고, 다 모으지 않았을 경우는 연타하다가 바로 막타를 때리는데 그때는 좀 약하겠죠. 막타가 피니시 단계별로 보면은 데미지가 많이 차이가 나죠. 1단계랑 3단계랑. 예. 그러니까 일단 모을 수 있으면 모아서 다 때리는 게 좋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laughs> 예. 자, 다음 극기검술 시공섬, 이거 2차 각성기죠. 창창창 쿵. 옛날에 상당히 좋아하던 각성기인데 요즘 데미지 생각하고 하니까 잘 안 쓰기 때문에 스킵. 자, 다음 참격콘. 참격콘은 뭐 기본 스킬 공격이 올라가고, 이 버프 받으면은 홈마크가 생산된 저거 크리티컬 명중 시 기본 공격 및 스킬 공격력이 증가하는 효과를 얻는다. 이후 또 크리티컬 하면은 유지시간이 재생성된다. 여기 보면은 숫자가 다시 내려가고 있죠. 공격하면은 다시 차서 올라갔다. 그렇습니다. 자, 다음 용성락. 용성락은 앞에 있는 저거 예전엔 이거 잡기 스킬이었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절제해서 살짝 맞때리면은 다 검들이 용오름에서 <laughs> 여기 보이는 저 마법검들은 속성 변환으로 나오는 검의 형상입니다. 자, 천마검 같은 경우에 저도 이거 그거 탈리스만 끼고 있어서 이걸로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전방에 있는 적을 잡아서 네 번 삭삭삭삭삭 하고 막타로 내려 찍는다. 세 번 하나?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탈리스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런 식으로 때려서 다리를 살짝. 자, 다음 2차 각성 고대의 맹약. 뭐 이거는 간단하게 그냥 물리 공격력 올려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마검방출. 마검방출은 앞으로다가 검을 던져서 터트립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마검 발현을 쓰면은 여기 스택이 올라가는데 이 스택에 따라 데미지가 더 들어간다. 마검 스택 한 개당 추가 데미지가 있죠. 쓰면은 요거구나. 스택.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이건 금방금방 쓰기 때문에 바로 다시 찾아. <laughs> 다른 무기도 금방금방 찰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쿨 타임과 이거 5개 스택 쌓는 쿨 타임이 절묘하게 잘 맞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저 무조건 아마 풀타로 때릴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극기검술 파검, 이것도 탈리스만 때문에 <laughs> 원래 앞에 검 무돌교 소환해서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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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다던가 했을 때 발검술로 캔슬했을 경우 한 번에 다라랑 터트립니다. 하지만 아, 잘못 때렸다. 이런 식으로 해야죠. <laughs> 아, 이거는 캔슬해서 보여드릴 수 있겠다. 어? 아닌가? 맞지. 이게 캔슬했을 경우, 바방 때리고, 캔슬 안 했을 경우는 텅텅텅. 근데 이것도 공격 스킬을 누르면 빠르게, 연타하면 빠르게 때리고 합니다. 캔슬 폭발 공격까지 이렇게 들어가고, 캔슬 폭발, 아, 피니시 폭발까지 들어가고, 캔슬 폭발은 제가 아까 했다시피 이런 식으로 터트릴 경우 데미지입니다. 자, 다음 궁극의 검 레바테인. 간단하게 싹 긁어서 공격을 팡 줍니다. 이거 터질 때까지 못 움직이는 게 아니고 긁으면은 빠르게 회복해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진각성 엑시던스가 승천과 비연참을 강화하고 발검술 캔슬을 횟수를 한 번 더 증가해 주는구나. 그래서 6입니다. 지금 여기에. 승천 내려배기 공격력 올라가고 있고, 비연참 지상난무 변경. 그렇죠. 자, 다음 극마검술 창륜검. 이런 식으로 찌르면서 모아주는데 데미지 뚝 들어가면서 터진다. 자, 다음 리전 오브 슈프림 진각성기. 저는 계속 꾸준히 말했지만 이런 류의 스킬, 아니, 진각성은 좋아합니다. 계속 때리는 스킬, 중간에 텀이 많이 없는 이런 빠르게 빠르게 연타하면서 터진다든가 아니면 한 번에 빵 때린다든가 그런 류의 스킬을 정말 좋아하는데 이 아이가 딱 기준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근데 좀 일러스트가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아, 단발. <laughs> 근데 얘는 꾸준히 머리를 기른 적이 없죠? 소드마스터는 좀 아쉬워요. 이쁘긴 한데. 네, 예쁘게 잘 그렸는데. 네. 그래서 얘 별명이 아줌마였던가? <laughs> 마줌마라고도 예전에 불렸던 것 같은데. 그래도 멋있다. <laughs> 자, 그러면 던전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역시 버프랑 이중 속성 변환 쓰면은 이 아이는 한 방 한 방이 세다기보다는 짤딜 짤딜이 상당히 좋아요. 이 뭐냐, 제국검술을 연동해서, 연계해서 이런저런 스킬을 많이 쓰는. 아, 근데 얘가 아슬아슬하게 그게 안 돼가지고 <laughs> 킹이 마스터로 들어왔는데 너무 금방금방 죽어버리네. 얘가 짤딜의 핵심은 이 뒤에 마검 발현을 쉴 수 없이 나가게 하는, 원래 제국 검술에는 마검 발현이 안 나갑니다. 다른 스킬들도 아마. 근데 이 아이는 요 검술에 맞았을 때는 속성 변환이 나오고 요 검기에 맞았을 때는 마검 발현이 나갑니다.
기다리고 있었다.
보시면 이렇게 나가죠. 근처에 때리면은 검으로 때렸을 땐 번개가 쿵쿵쿵 떨어지는 저 속성 변환이 보이죠.
간다.
아, 근데 너무 쉽다. 킹으로 가야 되는데 이 아이는. <laughs> 역시 발검술 이용해서 쉴 새 없이 캔슬을 하면서 두두둥 때리면서 중간에 빌 때마다 제국 검술 쓰면서 공격을 하는 이런 느낌. 아, 재도전 아니고! <laughs> 몇이 부족한 거요? 와, 아, 100. <laughs> 이거 좀만 더 올렸으면 됐는데. 더 올릴 게 없을 텐데. <clears throat> 자, 일단 오늘 이렇게 하도록 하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즐겜! 구독 눌러주세요.